오늘 언박싱 영상은 스테들러 형광색연필과 밀크 복사용지를 소개합니다. 왈가닥스 카드와 글리터 콜렉트북도 함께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스테들러 형광색연필 64색 10개 세트 캡 증정. 선명한 발색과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예술적인 표현을 즐겨보세요. 22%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디파인 삼각스케일자 65% 놀라운 할인. 정밀한 제도 작업을 위한 완벽한 도구 30cm 삼각스케일자를 7,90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가성비로 사무실 작업 능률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밀크 복사용지 A4 75g, 넉넉한 5000매를 두 박스나 백색으로 선명하게 출력하세요. 24% 할인된 45,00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2위입니다. 왈가닥스 프리미엄 미니카드 세트로 소중한 마음을 전하세요. 예쁜 카드 6종과 봉투 6종이 당신의 감동을 더욱 풍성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7,480원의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반짝이는 글리터 디자인의 30 콜렉트북과 속지로 소중한 폴라로이드 사진을 더욱 특별하게 보관하세요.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예쁘게 총 10매 속지로 넉넉하게 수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11,380원.